하나 되는 고흥 국민을 위해서 불철주야 헌신의 열정을 다하고 있는 공영민 고향의 군수님과 향우님들의 화합을 위해서, 단합을 위해서 늘 지도를 가지고 이끌어주시는 김광열 회장님과 향우회 임원님 여러분, 함께해 주시는 우리 향우님 여러분께 고흥의 아들 김화진 인사 올립니다. 화합은 이념과 정파를 모두 떠나서 함께하는 것이 화합이고, 여야를 떠나 지역발전, 오직 고흥 발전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전남의 발전이고, 전남의 발전이 돼야만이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이 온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면서, 우리 고향의 공영민 군수님은 군수라기보다는 주식회사 고흥군의 CEO로서 그야말로 전국 방방곡곡 여의도는 여의도, 정부 청사는 청사, 때로는 국무총리까지 만나면서 다니시는 걸 보면서 사람을 잘 뽑아야 지역이 발전된다. 그리고 화합하는 고흥군민을 위해서 이재학 군의회 의장님과 모든 군의원들, 그리고 선거 후유증을 하나로 아우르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야말로 우리 고향 고흥군이 하나로 되어가는데 이 모든 것이 공영민 군수님과 이재학 의장님과 군의회 의원님들이 힘을 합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향우님 여러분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저 또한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흥보성 장강진의 지역구 대표이기도 하지만은 정부 여당의 전라남도 대표이기 때문에 오직 함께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김승남 국회의원님 손을 잡고도 또한 공영민 군수님과 함께 장관님들을 뵙고 고흥발을 찍는 이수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하늘의 축복이 충만하시길 바라며 고흥군민 여러분, 향우님 여러분, 화이팅!
네.